우리가 교회 많이 다니면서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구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 그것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구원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많은 경우 천국을 떠올립니다. 교회에서 구원받고 천국 갑시다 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천국 가는 것이라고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자, 그러나 이 구원이라는 단어는 단지 천국에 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의 신구약을 통틀어 구원, 구원자, 구원하다, 이런 구원과 그 파생어가 약 500회 정도가 나오는데 그 가운데 3분의 2가 구약에서 그리고 나머지는 신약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단어가 사용될 때에 대부분은 내세와는 관련이 없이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구약에서 이 구원의 의미를 말할 때에 첫 번째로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죠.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단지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영적 의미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로 왕의 압제와 고달픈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현실 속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그 노예의 경제적 빈곤의 해방이 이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또 정치적 속박 속에서 묶여있던 그것이 해방되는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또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었던 그 종교적 속박에서의 해방이 바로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그들은 현실적인 자유를 얻은 것이지요. 오늘 출애굽의 기쁨을 노래한 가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뭐랍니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갖가지 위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심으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구원하신다는 거죠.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예? 그 위험에서 건져내신 거죠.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혈루병을 앓던 그 여인을 치료하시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질병에서의 치유도 이런 구원 사역입니다. 영적인 눈이 뜨는 것도, 그리고 염려에서 벗어나는 것도, 또 두려움에서 확신으로 변하는 그 것도 모두 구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이 말은, 이 구원의 역사는 단지 우리가 죽어 천국 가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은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의 문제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것을 더 많이 성경에서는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서 거하심에, 이건 장막을 치다, 거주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 집 마당에 텐트를 치시고 함께 사신다는 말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신다는 겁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를 천국 가게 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문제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건져내 주신다는 거죠. 그분은 나의 일상과 분리된 분이 아닙니다. 모든 사건과 일 속에 함께 하시면서 나를 지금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내가 겪는 일상의 문제를 하나님께 구하며 도움을 바라는 것, 이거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세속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일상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그분의 도우심 속에서 일상에 승리하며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꼭 선교에 관련된 것, 뭐 교회 일에 관련된 것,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 뭐 이런 것만 우리가 기도할 때에 거룩한 기도고, 내 삶의 모든 문제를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은 덜 거룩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요, 주님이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는 것, 내 일상의 모든 위협과 어려움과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것, 이거 하나님 뜻 아닙니까? 그러므로 오늘 내 삶의 모든 문제에서 구원을 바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의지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 일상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 위축되거나 또는 망설이거나 또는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복이 아닙니다. 세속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 삶의 구원이십니다. 구원은 내 죄와 내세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현실의 삶 속에서 구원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 이야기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여러분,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도 하면서 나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일상의 모든 염려, 문제, 걱정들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주님이 그 모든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시기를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찬송하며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주의 복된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